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 주차 피드백, 아, 수원 경기여고 어, 일 학기 중간고사 십삼 번 한번 피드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 어, 이 문제는 좀 수치가 좀 바뀌어 있는 뭐 시중 문제집에서 가져온 문제 같은데, 아, 경기여고가 약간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골고루 문제집에서도 잘 내세요. 모의고사 기출 문제도 되지만. 자, 우선 이제 그 배경 지식 하나 설명해 드리면, 뭐 로그 A, 어, 그리고, 어, M, 그리고 B의 M승. 네, 요거는 어, M분의 M, 네, 로그 에이다. 네, 요걸 좀 이용할 거고요. 네. 어, 특히 A랑 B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M분의 N이다. 이렇게 이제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어, 지금 십삼 번에서 보니까 어, 로그 에이엑스가 계속해서 반복이 되죠. 네, 로그 에이엑스가 반복이 되니까 로그 에이엑스를 좀 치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t로 치환을 할 건데, 자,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치환하게 되면 제한 범위 조건을 남긴다. 자, 그래서 이제 로그 A가 지금 이의 사분의 일 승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요 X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근데 X의 범위가 이의 사분의 일 루트 이 승에서부터 루트 이 승이다 라고, 루트 이까지라고 되어 있으니까 뭐 t의 범위는 자, 이의 사분의 루트 이에서부터 네. 자, 이의 이분의 일 승까지인 거니까 뭐 이다 이렇게 되겠죠. 아, 등호가 안 들어가나요? 네. 자, 요거 치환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된다. 범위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주어져 있는 문제가 어떤 문제로 바뀌냐면요, 요거 세 개 대소관계 비교하는 문제로 바뀐 거예요. 이게 A, 이게 B, 어, C는 네, 로그 A, <clears throat> 네, T다. 요렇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범위가 요 범위가 되니까요. 근데 이제 지금 얘랑 얘랑 대소관계는 어떻게 할 거냐? 아, 대소관계 비교 그래프로 하는 게 수원에서 문제 많이 나오죠. 네. 그래서 네, 이게 지금 x제곱이 되겠고 y equal 삼티가 요렇게 되겠죠. 네, 만나는 점의 좌표가 여기는 삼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얘가 이제 가장 크다라는 건 좀 직관적으로 알 것 같고, 자, 문제는 얘거든요. 얘. 예. 그럼 얘랑 얘랑 지금 대소관계를 좀 비교해야 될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일보다는 큰 녀석이니까 요런 그래프 모양이 될 겁니다. 요렇게 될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A 값이 아까 이게 고정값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집어넣어 보면, 자, 여기가 이의 사분의 일 승이고 어, 이렇게 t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래서 범위가 들어가는 게 요거니까 제가 이제 루트 이하고요. 네. 누구만 좀 집어넣을 거냐면 이만 좀 집어넣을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어쨌든 여기도 이제 로그니까 요렇게 지나가면서 그래프가 어떻게 될 건지를 볼 건데, 여기 루트 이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여기는 이, 이를 집어넣었을 때 사가 나오죠. 하지만 여기도 루트 이를 집어넣었을 때와 이를 집어넣었을 때 비교해보면 역시 똑같이 이하고 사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 함수의 그래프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 놈이. 그러면 요 구간 내에서 대소관계는 얘, 얘, 얘 요렇게 대소관계를 정확하게 잡을 수가 있더라. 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자, 이 주차 피드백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